명왕성의 수성에게 묻는 질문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지금 저희 하연님이 지금 수성 자리에 계신데, 네.
저는 뭐 수성, 그렇죠. 어떻게 하면은 사실 제약바이오나 이런 성장주들을 우리 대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선호할 수 있을 것 같은 선입견이 제가 있었는데 의외로 또 그렇지 않은 종목들을 많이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일반적으로 남들이 좋다 하는 것들이 아닌 자기만의 어떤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발굴하셨는지 그 발굴했던 그 뭐 좀 계기나 이런 것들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4G에서 뭐 5G의 시대가 온다 이래가지고 조금씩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이제 5G 관련해서 이제 기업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RFHIC라는 기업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4G에서 이제 5G로 상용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반도체 같은 것이 필요한데 그런 반도체를 생산하는, 그러니까 그런 반도체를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생산을 하는 기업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래서 아, 투자 가치가 조금 있겠다 싶어서 네, 투자를 하긴 했는데 솔직히 조금 더 많이 올랐었어요, 이전까지는.
아, 진짜요?
근데 네, 화웨이 제재 때문에 조금 떨어졌다가 지금 조금 다시 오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네, 그래도 이제 좀 장기적으로 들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1등에서 봤을 때 왜 저걸 했지 하는 친구가 혹시 서로 같은 주식 동아리니까 아시잖아요.
네, 네.
네, 우리 하연님이 보시기에 뭐, 나 물어볼 만한 친구가 있을까요, 지금 여기서?
저는 저희 천왕성 자리에 앉아있는 <laughs> 정주에게 아니 그 리프팅 관련해가지고 주식을 샀다고 했는데 그 왓썸맨 영상만 보고 어떻게 그게 수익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지.
네. 아, 네. 아, 네. 저희 1등에서 네, 여쭤보셨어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왓썸을 진짜 매주 나오는 거 다 챙겨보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작년 여름쯤이었는데, 이렇게 왓썸맨 나오면, 아, 왓썸맨 왔어. 여긴 어디야? 하면서 막 되게 재밌어요. 대학생들이 진짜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 그때 그 프로그램이 되게 어려워가지고 협찬을 받았는데, 장성규 아나운서 씨가 나와가지고 그 리프팅 시술을 되게 핫한 거라고 해가지고 받는 그 협찬 내용이 있었는데, 그때 보니까 효과가 되게 다이나믹 하더라고요. 막 피부가 되게 탄력이 막, 아, 이거는 진짜 미용계 혁신이다 생각해가지고 성형 어플을 직접 다운받아가지고 조사를 해봤어요. 어떤 게 인기 많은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가능성이 있다 해가지고 뭐 재무 분석도 하고 해서 결론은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직접 받아보셨나요?
직접 받아보고 싶었지만 아직은 제가 젊다 보니.
제가 해야죠, 그거.
아니, 여기서 봤을 때는 위원님이 앞에 계신 걸로 보여요, 지금.
<laughs>
<laughs> 지금 엔투엔님이, 네, 아무튼. 그 페인의 요인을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마 제가 투자 경력이 좀 짧다 보니까 이렇게 단기간에 굉장히 급작스럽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아, 요 정도면 더 이상 안 오르지 않을까 해서 되게 빨리 팔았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샀을 때 대비해서 두 배는 넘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되게 일찍 팔아가지고 많이 아쉬운 종목이었어요.
그러면 우리 아까 맞은 거 아니냐? 제 문제를 제기하신, 네, 병유님께서 2등이세요. 네, 어떤 종목을 접근하셨는지.
네, 저는 디스커버리로 많이 알려진 FNF라는 종목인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작년에 롱패딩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롱패딩이 굉장히 잘 팔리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18년도에 들어서는 롱패딩이 영 시원치 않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이익이 별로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뭐 기업이 이익에 따라서 성장하기 때문에 이익이 안 나왔으니까 떨어지는 거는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올해 들어서 어글리 슈즈라는 게 굉장히 유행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MLB에서 나온 빅볼 청키라는 신발이 있어요. 그게 대충 올해 아마 한 3, 4월 정도에 이제 출시가 됐고 굉장히 잘 팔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처음에 그 인기를 이제 트래킹하기 위해서 네이버 데이터 랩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직접 빅볼 청키 네 글자를 검색을 하시면은 트래픽이 엄청 빨리 올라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FNF 주가가 굉장히 바닥에 있었고, 약간의 트리거만 있으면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투자를 하기 시작했고, 그 이후에 이제 MLB 모자가 원래부터 면세점에서 중국 분들한테 굉장히 잘 팔렸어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이 훨씬 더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큰 상승을 했었고, 그 덕분에 제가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윤기님. 네, 윤기님은 어떤 종목? 근데 제가 들어봤을 때 네, 다섯 분, 그러니까 네 분 중에서 친구분들 종목 중에서 제일 많이 알려진 종목으로 저도 많이 들어봤던 종목인데, 네네네.
아, 네네.
어떤 종목인지,
아, 네.
근데 왜 3등인지.
제가, 아, 그쵸.
<laughs>
이 부분을 중점으로 <laughs> 말씀드려야 될 것 같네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은, 현재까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은 더존 비존이라는 종목입니다. 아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경리 쪽에서 일하신 분들은 더존이라는 회사를 다 아실 거예요. 엄청나게 그쪽에서 입지가 굳은 회사인데, 그 전까지는 이제 EMR이라고 그 회계 지원 프로그램을 했었거든요. 사실 지금까지의 이익이나 이런 거는 기존의 그런 사업 부분에서 나온 건데, 제가 이 회사에 주목하게 된 거는 최근에 이제 위하고 T라는 서비스를 시작을 했어요. 위하고를 하면서 저는 되게 회사가 바뀌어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신제품, 신사업을 하면서 근데 이쪽에 사업이 잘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투자를 한 거고요. 그리고 아직 이거는 신사업이고 6월 11일 날 정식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금 더 가시화되면은 아마 저 맨 앞자리는 제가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욕심을 부려봅니다. 네.
네. 이제 하연님 자리를 넘보는 분이 네, 많으신데 네, 앞으로도 가지고 계속 가실 거예요?
네. 네, 저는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 진짜. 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